What do you mean, drift?
Still need a dictionary?
분노의 질주 시리즈 중 세 번째 영화이자 앞으로의 시리즈를 이어나간 저스틴 린 감독이 메가폰을 잡은 첫 작품 도쿄 드리프트 속에 숨겨진 디테일과 옥에 티를 찾아봤습니다. 참고로 왼쪽 상단의 검은색 동그라미는 behind story, 빨간색은 옥에 티를 표시합니다. 도쿄 드리프트는 제작비 팔천오백만 달러로 일억 오천팔백만 달러, 한화로 대략 천팔백억 원의 흥행 성적을 기록하면서 아홉 편 중 흥행 성적이 가장 낮습니다. 평가는 로튼토마토 삼십팔 퍼센트, 메타크리틱 사십오 점, 아이엠디비 육 점 영으로 시리즈 중에서는 팔 위를 기록했습니다. 새로 추가된 캐릭터 한과 엔딩에서 카메오 출연한 돔 빼고는 시리즈의 spin-off라고 해도 될 만큼 감독부터 배우까지 모두 갈아치우는 극단적인 선택을 하면서 당시 분노의 질주 팬들에겐 최악의 시리즈로 평가받았습니다. 시리즈를 이어나가면서 억지로 스토리를 끼워 맞추다 보니 이제는 연관성이 아예 없다고 할 수는 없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가 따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I couldn't believe it when I heard you were alive.
It's a long story.
국내에서는 이 편과 더불어 시리즈 중 유일하게 분노의 질주가 아닌 패스트 앤 퓨리어스 원제 그대로 개봉한 영화입니다. 안 그래도 번잡해진 스토리 때문에 헷갈리는데 제목에도 일관성이 없어서 뒤늦게 찾아보는 사람들이 상당히 곤란해하는 시리즈 중 하나입니다. 일 편의 롭 코엔 감독, 이 편의 존 싱글턴 감독에 이어 저스틴 린 감독이 메가폰을 잡았습니다. 저스틴 린은 후에 사 편부터 육 편까지 연달아 연출을 맡게 되었고 가장 최근에 개봉한 구 편 더 얼티메이트로 시리즈에 다시 복귀하면서 십 편까지 맡을 예정입니다. 여자 때문에 시비 털린 숀과
Hey, you talking to my girl?
클레이의 첫 레이스에서 길막하던 검은 트럭에 반사된 클레이를 보면 옆에 타고 있던 여자친구는 안 보이고 뒤에서 촬영하는 카메라 장비가 보입니다. 여자친구를 뺏긴 클레이는
Guess I got a new date for prom.
무리수를 두고 결국 파이프에 갖다 박는데요. 사고 나기 직전 자세히 보면 더미입니다. 다 이겨놓고 마지막에 뒤집어지는 숀도 헬멧 쓴 스턴트 드라이버로 바뀝니다. 숀은 결국 사고치고 도쿄로 튀는데요. 앞에 앉아있던 이 백인 남자는 숀 담당 스턴트 드라이버이자 프로레이서 리즈 밀런입니다. 리즈 밀런은 주로 숀이 타던 빨간 랜서를 담당했는데요. 특히 주차장에서 드리프트 장면은 제작진 측에서 불가능하다고 생각해 차를 와이어에 매달아 촬영할 예정이었지만 리즈 밀런은 필요 없다며 직접 스턴트를 맡았고 결국 단 한 번도 벽에 부딪히지 않고 성공시켰다고 합니다.
The original plan was for a three fifty Z to be towed up this circular ramp on a cable. Millen instead performed it multiple times as a real stunt without once hitting the walls.
영화 내에서도 숀이 드리프트 연습하는 장면에서 느리게 보면 리즈 밀런의 얼굴이 자주 보입니다.
그리고 옆에 타고 있던 일본인은 주차장에서 문을 열어주는 사람과 같은 인물인데요. 영화의 기술감독 토시 하야마의 카메오 출연이라고 합니다.
What up, Tosh?
쇼니 도쿄에 도착한 뒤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올라오는 장면에 몇 가지 Easter egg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우측 하단에 저스틴 린 감독과 영화의 제작자 중 한 명인 클레이튼 타운센드가 카메오 출연합니다. 그리고 위에는 엠씨 해머 광고판이 보이는데요. 엠씨 해머는 저스틴 린 감독의 데뷔작 베터럭 투모로우의 투자자입니다. 저스틴 린 감독은 베터럭 투모로우를 제작 중 비용이 초과하자 개봉하기도 전에 촬영을 엎어버릴 생각이었지만 엠씨 해머의 도움으로 개봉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쇼과 트윙키의 첫 만남에서 에어조던 신발을 꺼내며 영업하는 장면이 있는데,
You like Michael Jordan? I love Michael Jordan. Check this out. Brand new Jordans.
트윙키를 연기한 배우이자 미국 유명 래퍼인 바우와우는 데뷔작 라이크 마이크에서 마이클 조던의 팬으로 등장합니다. 트윙키의 헐크차가 처음으로 등장하는 장면과 주차장에 도착하는 장면을 비교해보면 없던 타이어들이 갑자기 차 위에 얹혀 있습니다. 이 타이어 옥에 티는 삭제 장면들을 통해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삭제 장면을 보면 주차장에 도착하기 전 주유소에 들려서 타이어를 훔치는 장면과 또 다른 삭제 장면에서는 훔친 타이어를 가지고 주차장에 도착해 레이서들 상대로 장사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Hey, yo, huh? Huh? Hey, man, look, I, I couldn't get the Toyos for you, all right? And these two monkeys are useless. D K, hey, I got that Falcon for you. What you need, Goodyears? Huh? Look, I got it for cheap.
장사꾼 캐릭터 트윙키에게 딱 맞는 설정이지만 이 장면들이 전부 삭제되면서 그냥 레이스 구경하러 간 트윙키 차에 없던 타이어가 쌓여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삭제 장면으로 생긴 옥에 티 하나 더 지적하자면 도쿄에 도착한 쇼는 기타를 메고 다니는데요. 아빠 집에 도착했을 때는 기타가 갑자기 사라집니다. 삭제 장면에서는 택시에 내리는 장면이 포함되어 있는데 돈이 부족해서
That's all I got.
대신 기타를 두고 가는 디테일을 볼 수 있습니다. 쇼니 도쿄에 도착한 뒤로부터는 영화상 일본이 배경이지만 촬영 허가를 받는 게 불가능해 대부분을 미국 세트장에서 찍은 뒤 배경만 도쿄로 씨지를 입힌 거라 합니다.
And Tokyo's a little difficult to film in because they don't give you permits.
그 외에 실제 도쿄에서 찍은 소수의 장면들은 허가 없이 촬영했다고 하는데요. 심지어 저스틴 린 감독 대신 경찰에게 체포당할 대역까지 준비했고 실제로 이 대역은 체포되면서 하루 유치장에서 보내야 했다고 합니다. 드리프트킹 타카시와 드리프트가 뭔지도 모르는 쇼의 첫 레이스에서
If I needed a thirty second lesson on how to drift.
You know what? Just don't mess up Mona, all right?
출발 신호를 알리는 이 남자는 일본의 유명 배우 츠마부키 사토시의 카메오 출연입니다. 원래는 비중 있는 캐릭터로 출연할 예정이었지만 스케줄이 겹치면서 딱 두 마디 하고 사라집니다.
ようこそ。
그 외에도 한의 크루 멤버 중 레이코를 연기한 배우 키타가와 케이코도 단역으로 출연합니다. 케이코 또한 일본에서 유명 배우로 외모 관련 순위에서는 상위권에서 쉽게 빠지지 않는 배우이기도 한데요. 발연기 순위에서도 빠지지 않 사토시와는 다르게 찍은 분량이 상당히 많았지만 전부 편집되었다고 합니다. 수업 도중 쇼니 닐라에게 메시지를 보내는 장면에서 쇼의 아이디는 바마보이라고 적혀있는데 바마는 미국의 앨라배마주의 줄임말로 쇼를 연기한 배우 루카스 블랙의 고향이라고 합니다. 분노의 질주 시리즈에서 비중 있는 조연 캐릭터 한의 첫 작품입니다.
Life's simple. You make choices and you don't look back.
한은 한국계 미국인 배우 성강이 맡았는데요. 원래는 삼 편에서 죽고 퇴장하는 단역 캐릭터였지만 개봉 후 폭발적인 인기에 힘입어 속편인 사 편부터 육 편까지 한이 죽기 전 과거 시점으로 되돌려 재등장시켰다고 합니다. 분노의 질주 시리즈에서는 한의 첫 작품이지만 한이라는 캐릭터 자체는 저스틴 린 감독의 데뷔작인 베터럭 투모로우에서 그대로 가져온 캐릭터입니다.
This is Han, Virgil's cousin. He's everything Virgil's not.
영화 안에서 이름도 같고 배우도 성강이 맡으면서 냉소적인 태도로 일관하는 쿨한 한국계 갱이라는 설정도 그대로 가져왔는데요. 베터럭 투모로우에서 한은 줄담배를 폈지만 분노의 질주에서는 담배를 끊은 뒤 습관적으로 과자를 계속 먹는 디테일도 볼 수 있습니다. 이건 팬들의 추측이 아니라 저스틴 린 감독이 돔 일행과 다니기 전 한의 과거라며 직접 인정했고 한을 연기한 성강 또한 에스엔에스를 통해 분노의 질주 시리즈를 타임라인 순서대로 보는 방법을 이미지로 올렸는데 베터럭 투모로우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영화의 메인 빌런이자 드리프트 킹을 줄여서 디케이로 불리는 타카시도
You know what D K stands for? Donkey Kong. Drift King.
한국계 일본인 배우 브라이언 티가 맡았습니다. 그리고 부하로 나오는 모리모토 역을 맡은 배우 레오나르도 남 또한
What do you think, Morimoto, huh?
아르헨티나에서 태어난 한국계 배우라고 합니다. 한이 준 차를 박살내면서 드리프트를 배우는 숀.
My mother, she's blind in one eye and she can drift better than that.
박살내는 수많은 부품 중 뒤에 달린 스포일러도 날려버리는데요. 이어지는 장면에서 다시 붙어 있습니다. 옆에서 낚시하며 숀을 한심하게 쳐다보는 이 아저씨는 실제 드리프트 킹 츠치야 케이이치입니다. 차 덕후나 만화 이니셜 D를 봤다면 한 번쯤은 들어봤을 이름인데요. 숀의 드리프트를 보면서 한마디 하는데
カウンターステアが遅いんだよな。
그대로 번역하자면 카운터 스티어링이 늦었다며 드리프트 킹답게 숀의 문제점을 정확하게 짚어냈는데 영어로는 의역되면서 그냥 차 좀 아는 동네 아저씨로 만들어버린 게 아쉽지만 어쨌든 츠치야 케이치는 특별 출연 외에도 산악 드리프트 장면을 지도해주거나 직접 대역을 맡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옆에 같이 낚시하던 아저씨를 이니셜 D 만화가 시게노 슈이치로 아는 팬들도 꽤 있지만 일본 영화 프로듀서 와다쿠라 카즈토시라고 합니다. 숀은 결국 드리프트를 제대로 배우고
悪くないね。
환호를 지르는 장면에서 스포일러는 여전히 박살냅니다. 모리모토와 숀의 대결에 내기를 거는 한과 타카시. 타카시는 에이 팔십육을 걸고
Ready to do another car hunt? I'm ready to take that eighty-six Corolla off your hands.
한은 칠십이 년식 스카이라인을 거는데요.
All right. Put up the seventy-two Skyline.
이 두 차 모두 츠치야 케이이치가 경주에서 타던 차들입니다. 그리고 모리모토와 레이스 중 숀이 이기기 직전 타카시의 에이 팔십육을 지나가는 디테일도 볼 수 있습니다.
Pleasure doing business.
That was about. Hey, hi! Sort this wanker out! A wanker? What I look like, a zebra?
영어로 zebra는 얼룩말로 해외에서 축구 심판을 뜻하는 속어라고 합니다. 타카시에게 쫓겨 한의 차가 뒤집어지는 마지막 장면에서 이 중요한 순간을 촬영하고 있는 카메라맨이 보입니다. 이 옥에 티는 제작진도 발견했는지 육 편 엔딩에서 스토리상 이 장면을 다시 한번 보여주는데 여기서는 카메라맨을 지웠습니다. 도쿄 드리프트에서 한은 타카시에게 쫓기는 숀을 도와주다 결국 사고로 죽는 설정이었지만 칠 편에서 알고 보니 사고를 낸 회색 벤츠는 속편의 메인 빌런 데카드 쇼였고 동생을 복수하기 위해 돔의 일행이었던 한을 죽인 것으로 밝혀졌는데요. 이 막장 스토리에도 만족하지 못한 제작사는 최근에 개봉한 구 편에서 한은 죽은 게 아니었고 미스터 노버디와 협력해 죽음을 위장한 사실로 밝혀졌습니다. 구 편에서는 불사신 한뿐만이 아니라 드리프트킹에서 미친 과학자가 된 숀과 크루 멤버 트윙키 그리고 얼도 다시 등장하면서 비록 단역에 불과했지만 테즈와 로만을 우주로 날려버리는 중요한 역할을 맡았습니다. 그리고 영화 엔딩에 숀과 한은 다시 만나면서 살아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는데요. 딱히 스토리가 중요한 영화는 아니지만 나름 최근에 나온 영화라 구체적인 내용은 자제하겠습니다. 디케이의 타이틀을 건 타카시와 숀의 마지막 레이스에서 경주 도중에 타카시 차의 헤드라이트가 양쪽 다 떨어져 나갔는데요. 이어지는 장면에서 한쪽은 다시 붙어 있습니다. 마지막 레이스는 일본이 아닌 미국 캘리포니아에 위치한 샌가브리엘 산맥에서 촬영되었다고 합니다. 레이스 초반에 타카시가 주차된 차에 갖다 박는 장면이 있는데 다시 출발하기 직전 옆에 주차된 차 번호판을 보면 앞에는 일본 번호판이지만 뒤까지는 신경 쓰지 못해 캘리포니아 번호판이 그대로 노출됩니다. 영화 내에서 박살나는 자동차는 총 열두 대입니다.
이 열두 개 장면들을 촬영하기 위해 실제로는 백 대가 넘는 차를 박살냈다고 합니다. 영화 엔딩에서 카메오로 출연한 도미닉과 새로운 디케이, 쇼의 레이스가 시작하지만 결과는 보여주지 않고 끝나는데요. 하지만 구 년 후에 개봉한 칠 편에서는 반대로 쇼니 카메오 출연하는데
Han said you was fast, but not that damn fast.
Who said American muscle can't drift?
대사가 좀 애매하긴 하지만 돔이 이긴 것으로 보입니다. 전작들과는 다르게 드리프트에 집중되면서 연출력 하나만큼은 크게 호평을 받았던 도쿄 드리프트 속에 숨겨진 디테일과 옥에 티를 찾아봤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